이거는 바이킹
이번엔 바이킹.
저번저 기다릴 동안 바닥에서 뛰었던 걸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싸, 아빠가 술래. 나나나나.
액션.
한다. 너무 좁은데요. 너무 높지 않아요. 괜찮네요. 재밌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재밌어요? 그래요?
예!
예! 예! 우!
예!
예!
예! 예!
예! 우! 예! 아!
전 위로 갈 때가 제일 재밌어요.
진짜요?
네.
나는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아빠는요?
아빠는 무서운데요?
아, 전 하나도 안 무서워요.
아빠는 무섭다고요?
아빠는 위로 갈 때만 아니에요.
아! <laughs> 아!
재밌다! 예!
예.
손잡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손잡이 너무 안 돼요. 위험하다고요.
손잡이를 하나 받아먹으지. 앙냥냥냥.
야, 앙냥냥냥냥.
예, 손잡이 안 잡아.
주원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얘기해.
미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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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오. 치나? 에, 아쉽다. 시오 여기. 아직 별로 많이 안 탔냐?
주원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그래.
많이 구독해줘. 야!
주원튜브.
많이 구독해줘. 야!
<laughs>
야! 많이 구독해줘. 야! <laughs> 구독해줘. 야! 구독해줘.
아!
야! 구독해줘. 야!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야지.
구독, 좋아요. 제일 중요한 건 알림 설정.
예. <laughs> 예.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이제 그만 찍을게요.
어, 춥네요.
다 떴습니다.
나 이제
완전 멈추면 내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